자, 다음 내용입니다. 다음 내용은 그 연속에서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는 개념을 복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로는 45페이지고요. 관련된 문제는 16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 한번 봐주시고 이 문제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비법이 또 있어서 여러분들 소개하게 됐습니다. 자, 문제를 살펴보지요. Fx라는 함수는 다음과 같은 함수, 이렇게 각각의 구간들로 나눠진 함수의 특징은 아마도 이 함수는 불연속일 함수일 가능성이 커요. 자, 실제 한번 확인해 볼 수도 있지요. Fx의 함수를 그려본다면 각각의 나눠진 경계점을 먼저 체크하고 플러스 1이라는 지점과 마이너스 1이라는 지점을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리고 플러스 이 1보다 큰 부분에서의 함수는 x-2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그리면 돼? 기울기는 얼마니까? 1이라고 하는 사실이 변함이 없어. 1 대입해줘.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1을 찍고 기울기는 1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는 얼마라고요? 0이라고 되어 있네요. 등호가 이쪽에 붙어있네. 그러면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구멍이 채워져서 어떻게 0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 x 플러스 1 또 기울기는 얼마야? 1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세요. 그럼 얼마 나와? 플러스 1이 나오고요. 그리고 구멍이 뚫려서 기울기가 1. 자, 이렇게 생긴 게 fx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fx의 함수의 특징은 뭐죠? 마이너스 1과 1에서 불연속인 함수입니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진행되는 이야기는 뭐냐면 두 개의 함수의 곱으로 표현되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 간단히 연속 함수가 되는지 확인해란 문제야. 근데 fx 함수는 불연속 함수인데 이쪽 gx 함수들은 딱 봐도 연속 함수일 것 같네요. 그쵸? 알겠어요? 이 문제는 아마도 무엇을 물어보는 것 같다? 아, 불연속 함수와 연속 함수를 곱하게 됐을 때에 연속이 될 수 있나요? 를 물어보는 문제인 것 같네요. 자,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이걸 맨 처음이니까 선생님이 하나의 모델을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뭘 어떻게 해볼 거냐면 GKX 대신에 G1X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알겠어? 그러면 그때의 뭐야? HX, 새로운 함수 HX를 fx 곱하기 g1x라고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 함수를 무엇을 통해서 직접 표현할 수도 있어요. 직접 표현한다고 하면 아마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 할걸? Fx 함수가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나눠진 세 개의 구간을 따로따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g1x는 동일한 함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를 각각 곱해주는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지. 맞나요? 어떻게 이렇게 x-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1, 여기는 0 되네. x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각 구간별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다고요. 됐습니까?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hx라는 함수가 연속인지 연속함수가 되는지가 궁금하다는 거 아니야. 그치? 연속함수가 되는지 궁금한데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연속함수의 정의라고 하는 게 필요한데요. 먼저 확인해 볼 내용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연속함수의 성질이라는 거야. 뭐? 연속함수에 연속함수를 곱하면 무조건 연속이야. 불변의 진리라는 거지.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이야. 그럼 잘 생각해봐. 뭐? G1x는 연속인 함수였고 fx는 마이너스 1과 1만 불연속이었지. 그럼 생각을 해봐라. 마이너스 1과 1 빼고는 전부 다 연속 곱하기 연속이라서 연속이 되는 거야. 알겠니? 결국 이게 연속함수인지를 결정하는 요소가 뭐야? 이 불연속 지점이 연속함수를 결정하는 요소가 되겠지. 됐나요? 언제? 플러스 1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를 확인해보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뭘 확인하기 시작해? 아, 연속함수의 정의는 무엇이었습니까? 극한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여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을 때에 그 점에서 연속이 됩니다라고 이야기하지. 그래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일 때에 hx 함수가 연속이 되는지를 점검하겠다는 거야. 어떻게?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갈 때의 hx 함수와 무엇을 조사해서 h-1 값을 조사해서 이 값이 같지 않거나 혹시 존재하지 않으면 뭐라고? 연속이 아니야. 똑같은 식으로 두 번째 x가 플러스 1일 때 limit x가 어디로 간다고? 1로 가까이 갈 때의 hx 함수와 h1 값이 일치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연속인지 아닌지가 결정된다고. 그치? 자, 그러면 봐봐. Hx 함수를 선생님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수로 다시 한번 표기해 볼게. 어떻게? Fx하고 g1x지. 이렇게. 됐어?
네.
자, 그리고 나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뭐 g1x는 되게 쉽다. 왜 쉬운 줄 알아? 얘는 연속함수라서 그냥 뭐 하면 돼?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되지. 됐습니까?
네.
물론 fx의 문제점이 뭐야? Fx의 문제점은 그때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다는 거야. 좌극한은 얼마고? 1이고 우극한은 0이야. 그럼 봐. 이걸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이 극한값을 구한다고 하면 또 어떻게 해야 돼? 좌극한과 우극한으로 나눌 건데 좌극한일 때가 얼마였고? 1이었고 우극한일 때가 얼마? 0이었어. 근데 g1x의 극한값이 뭐야? 0이야.
네.
그지?
네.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1, 0도 0이고 0, 0도 0이야. 그래서 이 극한값이 뭐야? 0이야 라는 결론. 함수값도 구해보면 뭐 나와? 0이야. 그래서 어떤 결론이 돼?
0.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라는 결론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선생님이 좌극한과 우극한을 간단히 표기했어요. 알겠어요? 자, 동일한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 Hx라는 함수를 fx라는 함수와 gx라는 함수로 나눠서 이야기한다고. 그러면 1 부분에서 fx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각각 무엇으로 표기돼? 0하고 마이너스 1로 표현되지. 좌극한과 우극한이 0하고 마이너스 1로 표현되는데 gx의 극한은 참고로 연속이고 1 대입해주면 얼마 나와? 0이야. 두 개를 곱하면 뭐 나오고? 0이고 곱해도 0이야. 그래서 극한값이 뭘로? 0으로 존재하고 함수값도 0이라서 역시 뭐야?
연속.
연속이야.
알겠니?
네.
알겠니?
네.
알겠니? 자, 선생님이 문제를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gx 함수, 여기서는 g1x 함수가 연속이나 이 함수로 이렇게 보여드렸죠. 그죠? 자, 만약에 이 똑같은 설정에서 gx만 바꾼다. 잘 따라와줘. Gx를 그냥 x제곱이라고 해버릴게요.
네.
그럼 어떤 사태가 벌어지는지 잘 봐. 봐. X제곱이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
아니, 1이죠.
아, 그래. <laughs> 야, 네, 잘 보고 있네. 네. 여기 1이지. 여기가 1이 되면 봐라. 1 곱하기 1은 1이 되고 0 곱하기 1은 0이 되면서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서 불연속이 된다.
1. 0.
여기도 마찬가지야. gx를 x제곱이라고 하면 뭐라고? 1 대입하면 0 곱하기 1은 0인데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이라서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게 되지.
마이너스 네.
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유의미한 결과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야. 매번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연속이 나오는 게 아니더라. 알겠니?
네.
자, 보통의 경우는 불연속 곱하기 연속은 불연속이에요. 그런데 특정 조건을 만족시킬 때에 연속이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이 키포인트를 알 수 있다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해 버릴 수 있단다. 알겠니?
네.
잘 봐라. Gx가 x제곱 마이너스 1일 때와 x제곱일 때 무슨 차이가 있었니? 라는 거지. 아까 곱해서 연속이 됐던 경우는 뭐였어? 이 값이 0이면 얘가 어떤지 간에 관계없이 0이 되는 효과가 있었지.
0.
그지?
네.
이 장면을 말로 설명시켜 버릴까요? 어떻게? Fx의 불연속 점이 gx가 0 되는 값을 뭐라고 합니까? 근이라고 하죠. 불연속점이 연속함수의 근과 만나게 되면 곱의 함수는 무엇이 된다? 연속함수가 된다는 거야.
네.
알겠니?
네.
이 방법이 얼마나 유용한지 알려줄게. 이 문제는 심화 문제인데 이 문제를 10초 안에 풀 수 있다.
와.
잘 봐.
네.
얘는 불연속인 함수지. 뿔마 1이 불연속 점이고, 그치? 이 점이 얘의 근이 되는지 확인해 보면 돼. 뿔마 1 대입해. 성립하네? 그니까 얘는 연속 끝! 뿔마 1 대입해. 0 돼, 안 돼?
돼요.
마이너스 안 되죠?
아, 진짜.
얘는 연속이 안 돼.
진정해.
뿔마 1 대입해. 0 나와? 뿔마 1 대입 0 나오죠? 끝! 10초 안에 해결 가능. 알겠니? 이런 문제풀이를 할 때는 반드시 뭘 생각해야 돼? 왜 그렇게 되는 연유를 정확히 알아야 돼. 그걸 보여주기 위해 선생님이 아까 장황하게 설명했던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일 때는 그때에 만나게 되는 불연속점이 근과 만나기 때문에 연속이 되었던 거고, 그렇지 않고 근과 안 만나게 되면 곱에서 다른 값이 나오지. 일반적인 경우는. 됐어? 됐어? 하나 더 알려줄게. 보너스야.
네.
불연속과 불연속이 만나서 당연히 일반적으로는 뭐야? 불연속이겠지.
네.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겠어? 언제 연속이 되겠냐는 거지. 무슨 얘기냐면 fx라는 불연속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밑에다가 gx라는 불연속 함수를 만들 거야. Y는 gx라는 불연속 함수를 만드는데 뭐가 fx 곱하기 gx라는 새로운 함수가 뭐가 되도록? 연속이 되도록. Gx 함수 만들 수 있겠니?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멘트는 뭐야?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줘라. 서로의 부족함을 채운다는 거야. 어떤 식으로? 아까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다. 불연속 점을 누가 채우면?
연속.
연속함수, 불연속 점을 다른 함수가 다른 함수의 무엇과 만나게 되면?
색칠해져 있는 거.
아, 그래? 아, 그래? 할 수 있지. 자, 다시 또 간다. 불연속점이 연속함수의 뭐? 근과 만나면 된다고.
아, 0.
그지? 그러면 불연속점이 이 함수의 근과 만나면 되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때의 선을 이런 식으로 불연속점을 나타낸다고 하면 gx는 반드시 어디 점을 지나야 돼? 이 점과 이 점을 지나야 해. 오케이, 됐어?
네.
됐어? 됐어? 자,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준다고 했지. 얘의 불연속점을 이 fx가 커버할 수 있는 점들이 있어. 어디? Fx가 0 되는 값들. Fx가 0 되는 값들은 얘가 불연속 지점이 돼도 상관이 없다고. 알겠니? 그러면 그림 그려볼까? 그림을 이런 식으로 지나야 하고 여기는 연결이 안 돼도 돼. 불연속, 불연속 두 개 곱하면 연속 끝. 이해돼? 안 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줘.
야, 안 되는데 된다고 하지 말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이 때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른 부분을 0이 만나면서 0이 돼버리고요. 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른 부분을 이때 0이 만나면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되는 연속을 충족시켜버린다는 거야. 마무리하겠습니다.